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문승영 실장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가성비 좋은 벤츠 E클래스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저희 또 스튜디오에서 인사를 이렇게 드립니다. 왜 가성비가 좋은지는 이 차량 내용과 외관과 실내 상태를 통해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차량 벤츠 오 세대 E클래스 이이공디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이기 때문에 기존 십육 년과 십칠 년식에 나왔던 모델보다는 옵션들이 조금 더 개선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강조할 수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주행거리는 이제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이 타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차 가격은 무려 칠천이백만 원이라는 높은 차량 가격을 자랑하고 있고요. 용도 이력은 없습니다. 개인이 관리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 상태나 전반적으로 깨끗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사고도 완전 무사고의 차량으로서 상태도 지금 굉장히 준수합니다. 그리고 외관 색상은 흰색이고 실내는 검정색, 검은 시트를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만 원대라는 지금 중고차로 넘어왔을 때는 신차 가격은 칠천만 원이 넘었지만은 지금 중고차로 넘어왔을 때는 이천만 원대에 오늘 좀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연비 좋고 세금도 저렴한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강조해야 될 부분은 저희가 이제 옵션도 많이 지금 들어갔다라고 제가 이제 많이는 아니지만 좀 개선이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지만, 저희가 입고 후에 이 터보 수리를 이백만 원을 이 높은 금액을 주고 터보 수리를 했어요. 터보 수리를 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조금 이제 연식이 있고 키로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이제 수리비가 들어가실 걱정을 하실 분들에게는 좀 강력 추천하는 차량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세대 E클래스 차량입니다. 이 일반 도로에서 흔히 말하는 공도에서 저희가 많이 볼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만큼 판매가 엄청 많이 이루어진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판매가 많이 이루어졌다라는 거는 그만큼 인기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또 이천 씨씨의 낮은 세금과 이백 마력이라는 또 높은 마력으로 연비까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겨울철입니다. 이 겨울철이 이제 다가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요즘에는 눈이 많이 오지는 않기는 하지만 좀 겨울철에 이제 노면이 조금 미끄럽다라고 이제 조금 후륜 구동이나 이제 전륜 구동을 타시는 분들한테는 아무래도 좀 더 이 차는 사륜 구동이기 때문에 좀 더 안전성을 가지고 차량을 구매하시는데 조금 더 한 발짝 다가가기 더 쉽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 전면부 그릴부터 보면은 익스클루시브라는 모델답게 이 끝자락에, 이 본네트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엠블럼과 함께 중후한 멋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이 트림인 아방가르드 모델보다는 조금 더 중후한 멋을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라이트를 보시게 되면 벤츠가 자랑하는 시인성 좋은 이 multi-beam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벤츠가 또 라이트를 또 잘 만들기로도 유명하고 굉장히 또 멋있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 또 측면을 이렇게 또 한번 또 살펴보면 이 십팔 인치의 또 휠도 이렇게 또 멋스럽게 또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휠 또한 이 하이 트림인 아방가르드 모델과는 좀 차이가 있는 거를 또 한 번 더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타이어 상태도 보시면 이 미쉐린 타이어가 끼어 있는데요. 영상에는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타이어 상태도 양호합니다. 양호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뭐 타이어 교체, 뭐 소모품 비용 들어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외관 상태 또한 이 용도 이력이 없었던 개인이 소유했던 관리의 차량이었기 때문에 완전 무사고라는 또 좋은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상품화 작업을 했지만 외관 상태 또한 이 문콕 하나 없이 또 깨끗하다는 모습을 한 번 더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으로 이렇게 와서 보시면은 이 리어 램프 또한 이 은하수를 품고 있는 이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겠고요. 이 엠블럼은 교체를 하지 않으셨네요. 이 둘둘공디 이렇게 포매틱 이렇게 엠블럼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면 네, 트렁크 공간을 보게 되면 아무래도 대형 세단 S클래스보다는 조금 적재 공간이 이제 적다라고 볼 수 있지만은 그래도 중형 세단답게 어느 정도의 적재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는 이렇게 또 전동 트렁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옵션이 좀 들어가 있다. 옵션이 그래도 그렇게 빠지지 않는 차량이라고 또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렇게 눌러주면 트렁크가 이렇게 또 자동으로 닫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고요. 자, 이제 또 반대쪽 조수석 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조수석 또한 저희가 상품화 작업은 당연히 해 놓았지만 뭐 이게 사고가 없었던 차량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바-, <clears throat> 보여드리면 또 문콕 하나 없이 또 깨끗하다, 용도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의 또 신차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이제 설명을 드렸지만 저희 양심카는 차량을 절대 막 판매하지 않습니다. 뭐 수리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그런 수리해야 될 부분까지 다 수리를 해서 판매한다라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뭐 마진은 남지 않더라도 이 고객님들에게 좋은 아주 그냥 훌륭한 차량을 선물해 드리기 위해서 이백만 원이라는 아주 높은 금액을 가지고 터보까지 수리했다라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외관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였고요. 어느 정도 외관은 아무래도 인기가 많고 이 흔히 도로에서 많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설명만 드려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아실 거라고 제가 믿고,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서 실내로 한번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실내를 한번 살펴보기 전에 이렇게 독일차답게 이 썬루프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걸 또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이렇게 또 도어 쪽을 한번 열어보면 아무래도 전차주분이 조금 관리를 잘 하셨던 분 같아요. 지금은 이제 조금 이제 세월의 흔적이 좀 있기는 하지만 이 피피에프라는 차량을 보호할 수 있는 이 피피에프도 다 들어가 있는 걸 보일 수 있겠고요. 이 안쪽을 열게 되면 이 ambient light가 밝혀주는 거를 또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옵션이 어느 정도는 다 들어가 있는 것도 아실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선 시트와 뭐 통풍 시트는 없지만 조석까지 컨트롤이 가능한 젠틀맨 모드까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도어 버튼 또한 지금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관리를 잘 하였기 때문에 큰 스크래치나 이런 까짐이 없는 걸 다시 한번 볼 수 있겠고요. 이 아방가르드와 좀 차이가 있다면 이런 스티치 부분이, 이런 스티치 부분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이런 가죽의 형태라든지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는 익스클루시브라는 모델답게 아무래도 이 가죽줄 상태도 아무래도 이 하이 트림보다는 좀 더 좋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 시트 상태도 이렇게 보시면 이게 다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는 지금 상태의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많이 이 사용을 하였다고 볼 수 있겠지만은 이 시트 상태가 굉장히 지금 어디 하나 흠집 없이 깨끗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핸들 왼쪽으로 이렇게 와서 보시면 이 십칠 년식에는 없습니다. 이 옵션이. 제가 한번 살펴봤는데 뭐 있을, 추가하셨으면 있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여러 대를 살펴봤는데 이 차선 이 방지 기능 요 옵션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없는 옵션들의 E클래스 차량도 많은데 요 차량은 이 차선 이탈 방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 보실 수 있고, 이 핸들 뒤쪽으로는 이 열선 핸들과 다 이제 들어갔다라는 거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실내를 한번 타서 실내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를 살펴보기 전에 저희 양심카는 요렇게 다들 아시겠지만 이 유리막 코팅, 이 백이십만 원 상당의 유리막 코팅을 자랑하고 있다라는 요 서비스도 해놓았다라는 걸 한번 설명시켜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아쉽지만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키는 하나 있습니다. 키는 하나 있다라는 거 저희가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럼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동을 한번 걸어 보았고요. 이 누적 키로수는 지금 십사만 칠천이백구십사 킬로미터라는 거 한 번 더 확인시켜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게 디젤 차는 조금 소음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즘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차를 원체 잘 만들기도 하고 그만치 소음에 대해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뭐 독일 차들이나 이, 이 국산 차들도 이 양산 차들도 다 이렇게 신경을 쓰기 때문에 이 소음은 그렇게 심하지 않다라는 거를 또 볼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이 터보 수리를 해놨기 때문에 또 굉장히 또 조용하다는 거를 또 한 번 더 이 설명시켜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왼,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어와 보시면은 이 십이 점 삼 인치의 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한 번 더 보여드릴 수 있겠고요. 네, 그리고 이 십팔 년식 E클래스 모델은 이 ambient light가 이게 이제 멀티 컬러라는 게 적용이 되면서 이 영상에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컬러 색상이 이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홈 버튼을 눌러서 이 차량 설정에 들어가서 보시면 이 ambient light, 라이트 설정에 들어가서 ambient light를 이렇게 눌러서 들어오시면 이 멀티 컬러라는 요, 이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야간에 좀 더 한, 한층 더 멋스러움을 강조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휴대폰과 연결이 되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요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어가 들어가 있는 거를 또 확인시켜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아시겠지만은 이제 또 벤츠가 자랑하는 이 뒤쪽에 보시면 핸들에 또 이 칼럼식 시프트 또 기어가 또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진 기어를 이렇게 넣게 되면 이 around view가 있으면 좋겠지만은 around view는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around view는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은 요렇게 이 시인성 좋은 또 카메라가 또 주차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또 요렇게 큰 넓은 카메라가 또 들어가 있다는 걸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자동 주차 기능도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자동 주차 버튼을 누르면 이 차가 비어 있는 공간으로 자동으로 주차를 하시는 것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무래도 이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면 이 아방가르드 모델과는 조금 차이점이 있는 부분이 실내에 요런, 요런 스티치 요런 마감재라든지 요런 리어 우드의 소재가 아무래도 조금 이제 하이 트림 모델보다는 조금 차이가 있다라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을 따라서 이제 공조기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아무래도 요렇게 이제 뭐 에어컨이나 요런 내비게이션, 뭐 라디오 이런 걸 또 들어갈 수 있는 시계, 이런 메뉴 버튼이 또 한참 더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조그 셔틀 쪽 있는 쪽 이렇게 와서 보시면 아무래도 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과 이 자동 파킹 이 버튼과 이 볼륨 조절과 전원 버튼, 그리고 이 조그 셔틀, 그리고 여기 또 터치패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armrest 쪽도 보시면 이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이 영상 속에는 다, 다 담아 드릴 수 없는 게 조금 아쉽지만은 이 조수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준수하고 양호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 반대편 또한 요 전동 시트와 이 열선 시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개방감 좋은 선루프가 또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차량이 판매가 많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설명을 디테일하게 드리지 않아도 웬만하면 이제 어느 정도는 다 아실 거라고 믿고요. 하지만은 이제 처음 접해보거나 관심 가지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소개를 제가 좀 소-, 소개시켜 드렸고요. 전면부 이제 실내를 타서 이제 앞쪽은 이렇게 한번 살펴보았고요. 그럼 최종적으로 뒷자리까지 한번 넘어가서 뒤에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실내를 한번 살펴보기 전에 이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이제 피피에프라는 이 차를 보호할 수 있는 필름지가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문을 열어서 이 실내 안쪽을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게 이제 뒷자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이제 패밀리 세단으로 사용하셨던 분들은 사용감이라든지 뭐 카시트 같은 것도 사용하셨으면 그런 사용감이 좀 있을 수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뒷자리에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타거나 내렸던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시트 상태가 보면 지금 뭐 신차는 당연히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양호하고 준수한 이 차량의 이 시트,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는 이 시트가 이 사용감이 많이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그럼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자리에 이렇게 한번 타서 앉아 보았는데요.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착좌감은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대형차들보다는 뒷자리 공간이 좀 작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키가 백칠십오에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이 저 같은 가족 구성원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이 패밀리 세단으로 좀 소개해드리기는 좀 좋은 차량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뒷자리 옵션은 그래도 있을 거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선 시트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자리에도 이렇게 은은하게 밤에 타시면 굉장히 아주 멋스러움을 표현할 수 있는 뒷자리까지 ambient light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많이 판매가 되었고 이 많이 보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접해 보실 수 있는 경험이 많은 차량이라고 볼 수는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가 설명이 이 어느 정도 다 안다, 요렇게 아실 수 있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그래도 처음 접해보거나 관심 가지시는 분들한테는 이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한번 이 차량 빠르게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판매 가격이 얼마인지 그리고 전체적인 마지막 내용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떠셨습니까? 오 세대 E클래스 이백육십 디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모델이었습니다. 조금 있으면 다가올 겨울철에 안전성을 추구하시는 분들한테 한 번 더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뭐 겨울철 뿐만이 아니라 아무래도 안전성을 추구하시는 분들한테 우리나라의 사계절에 안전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식이었기 때문에 이 십육 년과 십칠 년식 대비 옵션들 또한 조금 더 개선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이 신차 가격이 무려 칠천이백만 원이라는 높은 신차 가격을 자랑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중고차로 넘어오면서 감가가 좀 많이 되어 있어서 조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의 차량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고요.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이 화이트 컬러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접근하기 쉬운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양심카에서는 절대 차량을 우리 고객님들과 구독자분들한테 실망시켜드리지 않기 위해 막 판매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다 저희는 꼼꼼하게 다 수리해서 여러분들에게 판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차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 투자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저희는 마진이 남지 않을 수 있겠지만 이 이백만 원이라는 비싼 금액을 투자해서 터보까지 수리를 했다라고 한 번 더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이 가격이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이천팔백구십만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팔백구십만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희는 지방에 계신 분들에게는 이 비대면 무료 탁송이죠. 여기까지 오지 않으셔도 다 그 집 앞까지 보내드리는 무료 탁송까지 지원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가성비 좋고 더 좋은 차량으로 스튜디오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